1분만 투자하시면 당신의 투자가 현명해집니다. 해선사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의 단어는 바로 연준입니다. 경제 뉴스만 틀면 매일 나오는 그 단어, 연준. 근데 정확히 뭘 하는 기관인지 알고 계신가요? 정확한 full name은 미국 연방준비제도 Federal Reserve System, 줄여서 연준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이 연준은 미국의 중앙은행을 뜻하고요. 하는 일은 미국의 통화정책을 담당하는 기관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역할 중 하나는 바로 기준금리를 조절하는 일이에요. 경기가 과열되어 물가가 지나치게 상승하면 금리를 올려서 돈을 빌리기 어렵게 만들어 소비와 투자를 줄이게 하고요. 반대로 경기가 침체되면 금리를 낮춰서 대출을 쉽게 하고 소비와 투자를 유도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금리를 통해서 경제 흐름의 전반을 통제하고 조절하는 거예요. 그래서 뉴스에 연준이 금리를 동결했다, 인상했다, 인하했다 이 말이 나오면 모든 자산들이 전부 변동성이 커지지요. 특히 연준 위원들이 모여서 금리를 결정하는 회의가 바로 FOMC. 그래서 해외 선물 하시는 분들은 차트보다도 더 먼저 바로 이 연준의 회의 스케줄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가까운 연준 회의 일정을 보여드릴 테니 저장하시고 꼭 기억하세요.